뭐 요 정도야. 가볍죠? 왜 할아버지였네? 아, 할아버지 미안해. 내 노인 공경을 안 하고 그냥 좁혀버렸네. 죄송해요. 아니 그러니까 그 연세 드셨으면은 저기 왜 은퇴를 안 하시고 여기서 이렇게 싸우고 현역으로 싸우고 계셔. 근데 내가 이제 불안한 건 뭐냐면, 홍사님 벌써 사십이 렙, 깡행님이 사십일 렙이잖아요. 내가 진짜 미친듯이 쫓아온다고 와서 지금 삼십구 렙이야. 여차하면 이분들 지금 확 렙이 올라가 버리거든. 그러면 이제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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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깡행님 저 던전 같이 하면, 아 죄송합니다 위폰이, 아 제가 지금 렙이 높아가지고 이게, 아 이게 안 맞겠네요 이제 <laughs> 이러실 수 있으니까 <laughs> 올라가도 같이 갈 거예요? 그럼 나 부캐 키우다가 와가지고 어 육십 찍으셨네요 깡행님, 버스 좀 돌아주세요 하면 되겠다 이제. <laughs> 외로워요. 아, 그럼 방송 봐요. 어, 왜, 왜 또 방송에 와가지고 울고 그러십니까? 뚝, 뚝 하시고 제 방송 열심히 보시고 일찍 주무시길 바래요. 캠 안 키고 소리만 하면 라디오 잠수. 근데 그니까 캠을 안 키고 쩝쩝쩝쩝거리면 그게 얼마나 추태야. 아니요, 저 캠 키면 안 될 것 같아요. 제 많은 시청자분들께서 어, 협박을 하고 계셔요. 캠, 캠만 키지 마라. 음. 캠 키면 구독 끊어버리겠다. <laughs> 구독수 줄어요. <laughs> 찐님까지 저렇게 말씀을 하시기 때문에 네, 안 되, 안 됩니다. 절대 안 돼요. 자, 던전을 향해 출발. 뿌뿌 치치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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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뿌뿌. 오늘도 주팔하게 꿀빨, 아, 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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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꿀을 빤다니. 어, 오늘도 주팔하게 열심히 딜을 하러 온 딜러 위폰입니다. 지금 본의 아니게 이 파티에선 내가 제일 민폐가 돼버리네. 탱보다도 딜이 나올 수가 없는 상황이야. <laughs> 방가도, 방가도 씹히고 전투의 침도 씹히고, 그러면은 천상 내가 할 수 있는 건 뺑뺑이? <laughs> 그 다음에 토템 제거나 해줘야겠다. 좋아, 난 뺑뺑이 도는 게 딜이야. 그치, 일 등으로 올라가잖아. 봐봐, 이 등으로 떨어졌지만 다시 일 등. 그렇지. 그래, 난 뺑뺑이 딜러야. <laughs> 근데 새똥구리야, 너는 왜 옆에서 나를 치니? <laughs> 아, 새똥구리야. 너무, 너무 많이 모으면 또 힘들고요. 어.
오케이. <laughs> 너무 많이 모으면 힘들다니까. 이걸 누가 잡아 그러면. 아, 이걸 누가 잡냐고. 자, 여기 전사만 두 명 서있다. 아버지와 아들. 아버지, 오늘도 여기 마라우돈을 돌아서 우리가 좋은 걸 먹을 수 있을까요? 아들아, 걱정하지 말거라. 나는 파밍을 끝냈으니 육효님만 주사위로 이기면 된단다. 하지만 전 주사위가 자신이 없는데요. 이놈의 자식이 늘 날로 먹으려고 하지 말고 주사위 연습이라도 해둬. 딱 아버지와 아들 같지 않나 느낌이? 자, 오늘은 하칼 파티 괴파기님이 탱이고 제가 놀러 가는 거라 그냥 이런저런 이야기 잡담하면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야 뭐 맨날 놀러 다니죠. 인기가 너무 많아서 굳이 뭐 탱 안 한도 따라만 다녀달라고 제발. <laughs> 그런, 그런 분들이 많아가지고 어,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따라만 다녀도 어, 이렇게 파티가 잘 됩니다. <clears throat> 뭐 하루 이틀 일은 아니니까 괜찮습니다. 원래 자, 자주 하면 눈에 안 띄니까 괜찮아요. 그 왜 학교에서도 지각하는 학생들 있잖아요. 늘 지각하는 사람은 선생도, 선생님도 그냥 어, 들어가 이러잖아요. 아이고.
Hey, you, come here. You've tried the best now.
최고는 왜, 왜, 야, 야, 캐릭터가 왜 이래?
Never try the rest. Spacer's choice.
당신 멍청하군. 그러다 죽음을 자초하기 전에 나한테 총을 넘겨.
Yeah, you sound a lot like my lieutenant.
아, 우리 중이님 같은 소리를 하는군. 여기 받아. 나한테 했던 것보다 더 제대로 작동하길 바라지.
Here, hope this gun serves you better than it did me.
난 가겠어. 총, 총알 없는 거 아니야? 어, 총알 있네. 이봐 희망이 어디서 온 건지 모르겠지만 관심 끌 짓은 피하는 게 좋아. 근처에 약탈자들이 있다고. 게다가 더 심각한 건 착륙 위반이야. <clears throat> 나라면 고객 만족도 조사에서 너에게 영 점을 주겠어.
Seriously?
그놈의 점수가 뭐라고? 가 싸워봐. 이기는 편 우리 편. 오, 잘 싸우네. 그래도 중이라고. 끝났어? 그럼 너도 잘 가. 어, 잠깐 말 좀 할까? 동력원이 끊어지면 넌 어떻게 되지?
우주선에 예상치 못한 전력 서지가 발생했을 때 어떤 느낌인지 아십니까? 시스템 전체가 철렁합니다. 전 그 느낌을 압니다. 너도 내가 호손이 아니란 거 알고 있지? 아, 선장님이 에메랄드 계곡에서 뇌외출혈 과다로 사망한 알렉스 호손과 동일한 인물이 아니라는 것은 압니다. 그러나 당신의 명령을 제 해석 프로토콜에 동기화하기 위해서 당신은 호손 선장님의 신원을 인수하셔야만 했습니다. 그때부터 저는 당신을 선장으로 등록했습니다. 원하는 만큼 당신의 정체에 대해 계속 거짓말을 해주십시오. 물론 저는 진실을 압니다. 뭐야 이 자식은! 넌 정말 이상한 컴퓨터구나. 마음에 들어. 안심이 됩니다. 진짜? 아니요. <laughs> 하지만 전 이 같은 발언으로 선장님을 편하게 해드리도록 프로그램 되었습니다. 아니란 건 뭐야 이 자식. 와, 이상한 컴퓨터야.
Hey, you. Yeah, you. Want to be famous?
유명해지고 싶나? 나 이미 유, 어 유명해지고 싶어요.
Kid, you got presence, natural magnetism.
존재감이 두드러지는군.
You know what I mean?
타고난 매력이야. 내 말 뜻 알겠어.
Here's some free advice.
여기서 무료 조언을 해줄게. 이 바닥에서 성공하려면 프로들이랑 일해야 돼.
If you want to make it in this business, you got to work with professionals. Listen, you got a real special quality, raw energy.
그러니까 네가 프로라는 건 아니겠지 설마. 제안할 내용이나 빨리 말해봐.
I'm making a feature, Space Pirates of Moros Prime.
난 모로스 프라임의 우주 해적이란 영화를 만들고 있어.
It's gonna be a hit.
히트작이 될 테지만 스타가 필요하고 내겐 매력적인 턱이 있어.
But we still need a star, and I think you got the chops.
아, 내가 좀 영화 배우의 소질이 있긴 한데.
Not so fast.
어.
First, we gotta talk about royalties.
일단 로열티부터 <laughs> 얘기해봐. 하지 말란 말은 절대 안 하지.
Let's just see where this audition goes.
어, 이 문만 열리면 막 영화 제작사 스태프들 다 이렇게 있고, 어, 자네 어서 오게. 자네의 연기는 늘 내가 감동 깊게 봐왔네. 자, 오늘 보여줄 연기는 무언가. 뭐, 이, 얼마나 설레는 순간이야 지금. 저기요? 대본을 기대했겠지만 당신은 진짜 백이야. 그냥 나가서 <laughs> 정색해. 야, 대본도 안 주고 연기하라는 게 어딨어. 그게 무슨 뜻이지? 아니, 스스로 질문하지 마. 그냥 시 느낌대로 흘러가. 뭘 해야 할지 알 거야. 아니, 대본을 줘야지, 대본을. 아이씨, 백 퍼센트 애드립이야? 무슨 영화가 아니라 뭐 무, 무도나 이런 거 찍냐? 잘 됐네요, 스틸 대위. 드디어 우리를 말리러 왔나요? 너무 늦었잖아요. 동일한 영양소를 갖춘 데다 이제는 필러까지 추가된 씨엠피의 배고픔을 달래주는 약은 이제 우리 거라구요.
Are our
리허설은 끝났어. 역사는 바뀐다. 내가 바뀐 역사의 주인공이 된 거. 아씨, 죽었어.